안녕하세요, 염소장입니다. 어제는 비가 와서 날씨가 되게 추웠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청량리역 앞에 전농 십사 다시 이 구역에 나와 있고요. 가장 큰 투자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는 그 GTX 두 개 노선과 그 다음에 화이트존 지정을 말할 수 있죠. 이 두 개가 이제 점점 가시화가 되면 될수록 여기 일대 부동산 가격은 당연히 요동을 치게 될 거고요. 지금 필요한 금액보다 후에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구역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지금 요 일대, 청량리역 일대 정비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추진들을 하고 있죠. 어, 다른 구역들도 많이 진전이 돼서 시공사 선정하는 데도 있고, 뭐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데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직접 조합 설립을 하겠다라고 발표한 구역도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정말 재개발 초기 단계인 전농 십사 다시 이 구역, 아직 뭐 대상지 선정이 안 돼 있죠. 어, 구청에 접수는 했지만 아직 그 대상지 선정이 됐다라는 결과 발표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 역세권 활성화 하겠다고 접수한 구역들이 엄청 많을 거잖아요. 그죠? 동대문구 안에 몇 개의 역이 있을까요? 많은 지하철역들이 있을 건데 그 지하철역에 노후도 조건들이 완벽하게 들어맞는 곳들이 제 생각에 적지 않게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동부권 지역이 노후된 그 저층 주거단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 곳들이 많을 수 있어요. 자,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동대문 구에서뿐만 아니라 서울시 전체로 보면 더 많겠죠. 그죠? 근데 그 많은 곳들이 다 역세권 활성화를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은 서울시에서 결국엔 그걸 검토를 해서 발표를 해줘야 되는데, 구청에서 검토하는 거야 한 두세 달이면은 할 수 있습니다. 서울시에서 그 많은 곳들을 검토를 해서 발표를 한다? 시간이 꽤 걸려요. 대상지 선정 통보하는 날이 권리산정 기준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투자하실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야 입주권을 확보할 수 있고 많은 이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매물 진짜 몇 개 안 남았고요. 이억 중반 정도 실투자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